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읽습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말씀 읽기 365. 1월 8일 수요일 하나님의 말씀 시편7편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의 시가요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 앞으로 시가요이라는 단어가 좀 등장할 텐데요. 시가요은 음악적인 용어일 것 같지만 명백한 의미를 잘 알지 못합니다. 다만, 이런 데서는 거의 동의하는 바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감정이 빠르게 변하는 형태의 음악. 그래서 리듬이 불규칙하다든가, 감정을 막 빠르게 움직이게 하는 그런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 베냐민인 구시는 누군지 성경에 잘 나오지 않아요. 다만, 한번 상상해 보시죠. 베냐민인이라는 건 베냐민 지파죠. 베냐민 지파는 누구가 출신이냐 면 사울이 출신이에요. 사울이 베냐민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울과 다윗은 대적관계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쪽 지파 사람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그가 막 다윗을 비방했던 것 같아요. 그 말을 듣다가 여호와께 드린 노래다. 자 한번 들어보시죠. 어떤 감정이 있는가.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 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셀라. 다윗이 그랬다는 거예요, 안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았는데도 이런 고통을 받는다. 그런 얘기 같지 않으세요? 사울에게 실제로 늘 선을 베푸는데도 늘 공격을 받았잖아요. 욕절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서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줄을 두르게 하시고 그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여러 비방을 받으면서 다윗은 그런 고백을 했어요. 나를 지켜주시는 방패는 하나님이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지. 그럼 나를 건져주시지. 그랬다는 거죠. 12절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감정이 막 북받쳤다가 결국 그의 마음이 가라앉기 시작하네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창세기 22장. 22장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내용입니다. 유명한 장이죠. 기억도 쉽네요. 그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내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낙위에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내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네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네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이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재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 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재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하마, 아브라하마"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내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삭도 어떤 분위기를 느꼈을 거예요. 무언가 비장한 느낌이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묻잖아요. 번제할 어린양이 어디 있습니까? 마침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을 멋지게 통과합니다. 아낌없이. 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되돌려 주십니다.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한 수량이 뒤에 있는데 뿌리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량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땅 이름을 여호와 이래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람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내게 큰 복을 주고, 내 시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내 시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내 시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예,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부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과 그 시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는다. 20절 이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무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부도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부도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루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나홀 아브라함의 형제입니다. 그 나홀의 아내가 밀가였는데 밀가가 낳은 아들 중에 부두엘이 있죠. 그 부두엘이 리브가를 낳았어요. 왜 리브가 얘기가 이렇게 등장할까요? 나중에 이삭의 아내가 되거든요. 창 23장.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혜스라 사라가 가나한 땅헤브론곧 기랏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햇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햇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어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땅 주민 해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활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밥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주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며 에브론이 해쪽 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해쪽 속곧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밭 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어소서 땅값은 은사백세 b r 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 Abrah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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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r a 에 a m a b r 마물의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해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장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안에 사라를 가나안 땅 마물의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물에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해족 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장되었더라. 참 멋지네요, 그렇죠? 아브라함은 대가를 지불하겠다. 해족 속 사람들 그리고 에브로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아름다운 관계죠. 24장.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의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근대내 허벅지 밑에 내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이방 가나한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풀러 내셔서 가나안 땅을 주신다 그랬잖아요. 약속하신 게 있는데요. 그래서 곧장 아브라함이 대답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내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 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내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10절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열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보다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꿇렸으니 저녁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근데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게 싸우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상하근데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아브라함의 종참 대단하죠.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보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그런 기도를 했다는 게참 놀랍죠. 15절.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부드엘의 소생이라. 자 리브가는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의 동생이 나홀이었어요. 나홀의 부인이 밀가였는데요. 밀가가 낳은 여덟 어, 아들 중에 한 아들이 부드엘인데 그 부드엘이 리브가를 낳았어요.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름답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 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근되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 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다 이 하고. 급히 물동이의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긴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음에 그가 반세겔 무게의 금코걸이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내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근데 내게 말하라." 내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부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셨으오며 여우와께서 길에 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놀라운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셔야 합니다. 근데 그 이야기에 리브가의 행동을 한번 보세요. 이런 사람은요. 부탁받은 것보다 더 하는 인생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늘 말씀하시잖아요. 오리를 가자거든 뭐요? 심리요. 내아에게 물좀 마시게 해달라. 낙타에게도 마시게 할게요. 그거죠, 뭐. 28절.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그리와 그 손의 손목 고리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가라 "그때에 그가 우물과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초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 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낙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라가 노년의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음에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가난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아버지의 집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 하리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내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내 족속 중내 아버지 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인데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기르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깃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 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심해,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참 놀랍죠. 뭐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그 얘기를 다시 듣게 되네요. 47절. 내가 그에게 묻기를 내가 뉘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부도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그리를 그 코에 꿰고 손목 고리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향하게 하소서. 50절. 라반과 부도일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그래 여러분 이런 믿음 있나요? 되어진 게 하나님 계획대로 된것 같지 않나요? 그러면 거기에 대하여 너무 가부를 묻지 말아요. 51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하다. 내 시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하다. 61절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의 이삭이 부엘라헤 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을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 이니이다. 리브가가 노우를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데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나타나게 되기를. 주를 위하여 파이팅!